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황현필입니다. 감사합니다. 지난번 내란 수계 옹호 집회를 금남로에서 한다고 했을 때 내려와서 금남로에서 갑작스레 마이크를 잡고 난 이후에 뉴스에서 출연을 좀 해달라, 혹은 3.1절 광화문 집회에서도 마이크를 잡아달라는 정치권의 끈질긴 제안이 있었음에도 저는 결코 마이크를 잡지 않았습니다만 광주가 부르니까 또 왔다 이렇게 와버렸습니다. 저는 역사하는 사람이니까 잠깐 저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에 역사와 광주를 한번 연결시켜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최근에 뉴라이트라는 표현을 들어보셨죠? 새로운 우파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이승만이 12년 권력을 잡았고 4.19 혁명으로 1년 남짓 장면 정부가 들어섰지만 5.16 군사 쿠데타 이후에 박정희가 18년 권력을 잡았고 12.12 군사 쿠데타 이후에 전두환이 7년 권력을 잡고 난 이후에 1987년 9차 개헌 5년 단임제 이후에 노태우와 김영삼이 각각 권력을 잡고 난 다음에 1997년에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됨으로 우리 역사상 여야 간의 최초의 평화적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그 1997년 대선 자체가 소위 우리가 생각하는 보수 꼴통들에게는 나름 충격이었나 봅니다. 그리고 2000년에 남북 정상회담 직후에 2000년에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 노벨 평화상을 타십니다. 그리고 2002년 대선에서 다시 노무현이 당선되다 보니 소위 보수의 지식인 엘리트들은 야, 20세기에 어찌 보면 국민들을 호도했던 반공만 가지고는 21세기를 관통하기 어렵겠구나. 그래서 새로운 우파가 만들어져야 되겠구나. 그렇게 해서 뉴라이트가 출범하면서 이 뉴라이트의 목표는 뭐냐?
일제강점기 우리 경제는 더 발전했고 조선인들이 일제강점기에 더 살기 좋아졌다는 식민지 근대화론을 뿌리내림과 동시에 이승만에 의해서 대한민국은 건국되어졌다는 이승만 건국론, 그리고 박정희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부국해졌다는, 잘 먹고 잘 살게 되었다는 박정희 부국론. 아까 제가 이승만하고 겹쳤나요? 이승만 건국론과 박정희 부국론을 이 땅에 뿌리 내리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식민지 근대화론을 완벽히 뿌리 내리기 위해서는 조선은 망해 마땅한 나라였고, 조선은 가난했고 열등했고, 조선은 비하되어야만 하고, 그리고 한국인들이 조선을 싫어해야만 일제강점기의 식민지 근대화론에 당위성이 생기기 때문에 그 한국인들과 조선인들을, 한국인들과 조선을 떼어내야 하는 과정에서 조선을 크게 받치는 두 기둥이, 두 명의 인물이 있습니다. 그 인물들이 누구인가요? 이순신 장군과 세종대왕입니다. 차마 뉴라이트도 이순신 장군을 공격하기 어려우니 세종대왕을 공격합니다. 지금 온라인상에서, 유튜브에서, 인터넷에서 세종대왕이 얼마나 많이 까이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그래서 문제입니다. 그만큼 뉴라이트의 역사 왜곡은 주로 인터넷에서 그리고 유튜브에서 정보를 얻는 20, 30대 청년들의 역사를 왜곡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세종대왕을 상처냄으로 인해서 식민지 근대화론을 뿌리내리려고 하고 이승만 건국론을 자리잡기 위해서 항상 이승만에게 드리워져 있는 그림자는 김구입니다. 그래서 김구를 상처냄으로 인해서 독립운동을 폄훼하려고 합니다. 만약에 김구가 상처가 나면, 그래서 지금 그들은 김구 주석을 킬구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젊은 친구들은 김구 주석을 킬구로 인식하고 있고 김구는 테러리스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박정희의 부국론을 자리잡게 하기 위해서 김대중을 상처냅니다. 그래서 현재 인터넷상에, 온라인상에 가장 많이 왜곡되고 가장 많이 상처받고 있는 우리 역사상 세 명의 인물을 꼽아라라고 이야기한다면, 저는 유튜브에서 그래도 소위 저 꼴통 집단들과 역사 전쟁을 치루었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세종대왕이, 그리고 김구주석이, 그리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 상처를 입습니다. 광주 시민들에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광주 시민들의 뿌리는 조선이고 세종대왕입니까? 일본입니까?
일본도 싫고 조선도 싫나요? 조선이 너무 많이 왜곡돼서 잘못 알려진 측면이 있습니다. TV나 드라마나 영화에서 항상 조선은 피지배층이 착취당하고 왕은 백성들 생각하지 않고 왕이 쟁탈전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신하들은 붕당 정치만 전개하고 탐관오리들이 백성을 착취하는 거, 이거 거의 거짓말에 가깝습니다. 앞으로 제가 그 역할을, 그걸 제대로 된 역사를 밝혀내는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광주 시민들은 뿌리가 조선이고 세종대왕입니까? 일본입니까? 광주 시민들은 김구를 존경합니까? 이승만을 존경합니까? 광주 시민들은 박정희로 인해 가슴이 뜨거워집니까? 김대중으로 인해 가슴이 뜨거워집니까? 광주 시민들은 분단 시대가 좋습니까? 통일을 지향합니까? 보수의 가치가 친일매국이고 독재 추종이고 학살 옹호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지금 광주 시민들의 대답을 들어보아하니 21세기에 광주 시민들은 독재 추종을 거부하고 학살했던 자들을 비판하고 그리고 친일매국에 대해서 굉장히 큰 반감이 있는, 그래서 21세기의 광주 시민들은 올바른 역사 의식과 올바른 정치관을 가지고 참 잘 살고 있다. 그래서 나중에 역사로 후손들에게 당당하게 평가받을 것이다. 광주는 지금껏 항상 역사의 정의로움에서 비켜서 본 적이 없다. 21세기 지금 광주 시민들도 그렇게 자랑스럽게 잘 살고 계시니 당당하게 광주 시민이라는 자신감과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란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10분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